하기 때문에 너를 사용한다, 그것뿐이에요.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사용해도 예수의 말씀을 그렇게 안 듣는데 자기 고집대로 한다는 것이지. 근데 저는 청년서부터 하나님 내가 이리 가라면 이리 가고 저리 저리 가라 그런 마음이었어요. 저는 예수를 만나고 이 성경을 보고서 곧바로 교회 가가지고 등록하고 그렇게 기쁠 수가 없고 보는 사람들 막 불쌍해서 전도하고 그다음부터 내가 가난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예수를 믿고 나서. 문제만 해서 가서 기도를 하니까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있다는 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저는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고 했더니 결국 끝에 가서 하나님 이렇게 쓰임받는 걸 보고서 그래도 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건 믿는 자보다 다 하는 겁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옆에 사람 당신도 할 수 있다. 저는 한국에서 그때 큰 종들 목사님들이 많이 이적이 일어났지만 저는 정말 스페셜이다. 참 있다. 물론 하나님이 가까이 하니까 그렇게 크게 쓰임을 받죠. 근데 여기는